살다 보면 그런 순간이 있습니다. 분명 함께 있을 때 괜찮았던 사람이 어느 날부터 이유 없이 불편해지기 시작합니다. 말투는 그대로인데 분위기는 다르고 대화는 이어지는데 마음은 멀어지는 느낌이 듭니다. 명확한 사건이 있을 수도 있고 아무 일 없는데도 이 관계는 끝났다는 느낌이 확 듭니다. 사람들은 이런 감정을 대부분 기분 탓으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니체는 말했습니다. 인간은 본능으로 정확하게 파악한다. 말로 설명되지 않는 이 어색함은 대부분 인연이 끝났다는 신호입니다. 니체의 철학을 한 줄로 요약하면 있는 그대로 보라. 착각하지 마라. 정확하게 보는 사람만이 자신을 지킨다. 입니다. 니체는 인간을 아름답게 포장하지 않았습니다. 니체의 관점으로 인간관계를 보면 감정에 속지 않게 되고 상대를 과하게 미화하지 않게 되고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나를 지나치게 희생하는 일이 줄어듭니다. 오늘은 인연이 끝났다는 열 가지 신호를 정확하게 짚어보려고 합니다. 사람을 잃는 건 불행이 아닙니다. 나를 잃는 게 불행입니다. 이 영상이 나를 소모시키는 관계에서 빨리 빠져나올 수 있도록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매일 좋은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인연이 끝났다는 신호 열 가지. 하나, 만나고 나면 이상하게 피곤하다. 관계가 끝날 때 인간은 가장 먼저 에너지 손실로 반응한다. 몸은 거짓말을 하지 않기 때문이다. 내적 흥미가 사라지면 대화는 노동이 되고 만남은 의무가 된다. 인간은 자신을 높여주는 자를 향해 걸어간다. 내 내면이 줄어드는 느낌이 든다면 그 인연은 이미 생명력을 잃은 것이다. 지친다는 건 단순한 기분이 아니라 나를 소모하고 있다는 신호다. 둘, 상대의 장점보다 단점이 더 크게 보인다. 애정이 식으면 사라지는 것은 관대함이다. 사람은 사랑이 남아있을 때 단점을 축소하고 마음이 떠나기 시작하면 장점을 지워버린다. 상대가 갑자기 못나 보이는 건 상대가 변한 게 아니라 내가 더 이상 그 관계에서 의미를 찾지 못하고 있다는 증거다. 확대된 단점은 종말의 첫 시작이다. 셋, 관계를 유지하려고 노력 중이라는 생각이 든다. 원래 잘 맞는 사이는 설명도 계산도 필요 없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내가 지금 애쓰고 있다는 자각이 찾아온다면 그 관계는 자연스러움을 잃은 것이다. 억지로 붙잡힌 조화는 오래가지 않는다. 한쪽이 일방적으로 노력하는 순간 관계는 끝난다. 넷, 상대가 기분 나쁘게 행동해도 풀 마음이 생기지 않는다. 감정은 관심이 있을 때만 움직인다.
정이 남아있으면 억울해도 화해하려고 하고 섭섭해도 다시 돌아가 보려 한다. 그런데 무엇을 해도 감정이 흔들리지 않는다면 분노를 넘어서 무관심의 영역으로 이동한 것이다. 무관심은 감정의 사망이다. 다섯, 함께 있을 때보다 혼자가 더 편하다. 좋은 관계는 존재를 가볍게 만들고 나쁜 관계는 존재를 무겁게 만든다. 같이 있어도 긴장이 풀리지 않고 혼자 있을 때 더 안락하다면 그 관계는 이미 내 삶의 방향을 가로막고 있는 것이다. 함께 있는 순간 의지가 약해진다면 떠나보내야 하는 인연이다. 여섯, 상대에게 내 이야기를 하고 싶지 않다. 마음이 열리는 순간은 안전하다고 느끼는 사람 앞에서다. 어느 시점부터 내 속마음을 꺼낼 수 없게 된다면 이미 관계의 신뢰 기반이 붕괴된 것이다. 인간은 자신이 강해지고 의미 있다고 생각하는 방향으로만 진심을 드러낸다. 내가 내 얘기를 숨긴다는 건 감정의 창문이 닫혔다는 뜻이다. 일곱, 가치관 차이가 되돌릴 수 없이 커진다. 차이는 문제가 아니다. 인간은 서로 다른 환경에서 다르게 살아왔기에 차이가 날 수밖에 없다. 문제는 되돌릴 수 없을 만큼 차이가 날 때다. 처음엔 사소해 보였던 의견 차이가 절대 넘을 수 없는 벽처럼 느껴지는 순간이 있다. 인간은 서로의 세계를 공유할 수 없다. 벽이 느껴진다면 관계도 그 지점에서 멈춘다. 여덟, 더는 어떤 믿음도 생기지 않는다. 신뢰는 빠르게 쌓이지 않지만 무너지는 것은 한순간이다. 심지어 무너지면 다시 세울 수 없다. 믿지 않는다는 것은 기대하지 않는다는 것이다. 기대가 죽으면 관계도 죽는다. 상대방을 믿지 못한다는 건 회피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마음에서 결론을 내린 것과 똑같다. 아홉, 상대의 소식에 아무 감정이 없다. 예전에는 작은 소식에도 감정이 흔들렸는데 어떤 이야기를 듣고도 아무 생각이 없다면 그 관계는 이미 정서적 연결이 끊어진 것이다. 무관심은 가장 차가운 부정이다. 보고 싶지도 않고 궁금하지도 않다는 건 더 이상 그 사람이 내 삶에 영향을 주지 못한다는 뜻이다. 영향이 없는 관계는 끝난 관계다. 열. 관계를 지키는 이유가 정이 아니라 익숙함이다. 감정이 아니라 습관 때문에 이어지는 관계는 고목나무처럼 생명을 잃은 것이다. 익숙함은 가장 교묘한 자기기만이다. 정이 아니라 익숙하다는 이유로 붙잡고 있다면 그 인연은 더 이상 내 인생을 확장시키지 못한다. 유통기한이 지난 인연은 서로의 역할을 끝낸 것이다. 빨리 놓아야 새로운 관계가 들어온다. 폭발이 터지듯 관계가 끝나는 순간은 드뭅니다. 늘 조용히 찾아옵니다. 말수가 줄어들고 감정이 식고 편안함보다 어색함이 찾아오지만 끝난 것 같다는 직감이 들어도 애써 부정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인간은 듣고 싶은 것만 듣고 보고 싶은 것만 보기 때문입니다. 인연도 똑같습니다. 끝났다는 신호가 쌓여 있는데 차마 인정하기 싫어서 붙잡고 변명하고 스스로를 달래며 이미 식어버린 마음을 억지로 데우려고 합니다. 그러나 다시 뜨거워지지 않을 것입니다. 관계는 의지나 노력으로 부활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니체는 말했습니다. 무너진 것은 그대로 두어라. 그 위에 다시 세우려는 시도는 또 다른 파멸을 만들 뿐이다. 관계를 살리겠다는 선의가 오히려 나 자신을 소모시키고 상대에게 부담이 되고 결국 둘 다 지치게 만듭니다. 흐르지 않는 강물은 썩고 움직이지 않는 관계는 무너집니다. 끝난 인연을 인정하는 것은 잔인한 일이지만 그 인정이야말로 나의 마음을 지키는 가장 실용적인 선택입니다. 관계를 끊는 것은 이별이 아니라 자기 회복의 시작입니다. 그러니 이제는 붙잡지 마십시오. 이미 떠난 마음을 되돌리려 하지 마십시오. 관계를 지키는 것보다 나를 지키는 것이 먼저입니다.